제가 학교에서 기숙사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제가 그 월요일부터 이제 월요일 아니고 화요일부터 제가 금요일까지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근데 학교에 들어갈 때 이제 기숙사 생활을 해야 되니까 가방을 바리바리 싸들고 가요. 가방이 제가 총 몇 개 들고 가냐면 가방을 총 4개 들고 갑니다. 4개. 자, 노트북이랑 패드, 그 다음에 성경, 큐티책이 들어있는 이제 메인 가방, 그리고 책만 들어있는 가방, 그리고 옷 가방, 그 다음 충전기 가방, 이렇게 4개를 제가 챙겨가지고 가요. 자, 여러분 생각했을 때 제가 가장 신경 써서 챙기는 가방이 어떤 가방일 것 같나요? 혜주가 생각했을 때 전도사님이 어떤 가방을 가장 신경 쓸 것 같아요? 성경. 아, 제일 비싸 보여. <laughs> 아, 이유가 그거. <laughs> 예상치 못해요. 네. 네, 선생님은 혹시 어떤 가방을 생각하시나요? <laughs> 아하, 아쉽게도 네, 제가 가장 신경 쓰는 가방은 네, 이제 다른 가방, 충전기 가방. 네. 왜냐면은 노트북이 있어도 이 충전기가 없으면 말짱 도루묵이니까. 예. 마찬가지로 핸드폰, 스마트워치, 탭 이런 전자기기를 전부 다 충전기가 없으면 사용이 안 돼요. 예. 아무리 100% 제가 풀 충전을 해 갖고 가도 하루 정도는 쓸 수 있는데 이틀 정도부터는 불안불안하고 3일째부터는 완전히 그냥 제로가 됩니다. 0%가 돼요. 제가 지금 핸드폰을 그 아이폰 이제 바꾸기 전에 그 전에 핸드폰을 그 4, 5년간 제가 썼는데 오래 쓰다 보니까 아무래도 배터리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빨리 닳았어요. 예. 그래서 항상 나갈 때 제가 뭘 들고 나갔냐면은 그 충전기를 제가 항상 들고 다녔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제가 까먹고 충전기를 그 집에 놓고 간 거예요. 아, 그날 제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 처참했죠. 이제 그 100% 완충해서 나갔음에도 이 마음이 너무 불편한 거예요. 왜냐면은 이게 진짜 한 3시간만 딱 쓰면은 바로 그 배터리가 그냥 쭉 닳았거든요. 예. 반대로 충전기를 가지고 간 날에 핸드폰 배터리가 10%든 20%든 30%든 크게 신경 쓰지 않았어요. 왜냐면은 충전을 하면 그만이니까요. 충전하면 끝이니까요. 충전하면 결국 0%여도 100%로 완충될 거니까요. 예. 우리는 0%보다 100%를 더 원하고 늘 100%의 상태로 채워지기를 바래요. 예. 그래서 충전기가 우리에게 늘 필요합니다. 자, 예수님과 친하게 지내던 나사로라는 인물의 장례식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나사로라는 인물의 장례식이 지금 오늘 본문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예수님이 나사로가 살고 있던 동네에 지금 들어오셨어요. 나사로의 장례식에 참석하기 위함이죠. 이때 두 여자가 예수님을 향해 막 달려와요. 이 두 여자가 누굽니까? 나사로의 여동생들, 죽은 나사로의 여동생 마리아와 마르다라는 인물이에요. 마리아와 마르다. 이름 비슷해요. 미음, 리을, 비음 비슷해요. 자, 이들은 차례대로 예수님에게 울며 따지기 시작했어요. 예수님, 예수님이 조금만 더 빨리 오셨더라면 내 병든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겁니다. 왜 하필이면 지금 오신 겁니까? 당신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지 않습니까? 내 오빠의 병도 말씀 한마디면, 손길 한 번이면 낫게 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너무 늦었어요. 너무 늦었어요. 이미 죽었어요. 나사로의 누이 마리아가 가슴을 치고 통곡하며 예수님에게 부르짖었어요. 그러자 나사로의 죽음을 기리기 위해 왔던 많은 사람들이 같이 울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도 이들이 우시는 것을 보시니 같이 울기 시작했어요. 성경은 예수님의 그 모습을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같이 33절과 35절 말씀을 PPT 한번 보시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는 마리아가 우는 것과 함께 따라온 유대 사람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마음이 비통하여 괴로워하셨다. 그 다음 구절 또 한번 읽을게요. 시작! 예수께서는 눈물을 흘리셨다. 여러분, 예수님 왜 갑자기 마음이 비통하여 괴로워하시며 눈물을 흘리시고 계시는 걸까요? 어떤 찬양팀이 부른 노래처럼, 찬양처럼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와 같이 예수님께서 마리아와 마리아, 마르다 이 슬픔과 아픔에 공감하시기 때문에 지금 울고 마음 아파하고 계시는 걸까요? 하나님께 세상을 만드시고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살아가시는 가장 최고의 장소인 에덴 동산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인간은 그 에덴에 살아가는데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모든 것들을 누리면서 살았어요. 그냥 오늘은 만약 길 가다가 복숭아가 너무 탐스럽게 열렸으면 복숭아도 먹고, 복숭아 먹고 싶다가 또 저기 사과나무가 너무 아름답게 열렸으면 사과도 먹고, 먹고 싶은 걸 마음대로 먹고 누리면서 살았어요. 혜주 지금 맛있는 게 떠올랐나 봐요. 웃고 있어요. 예. 마라탕이 열리진 않았을 것 같아. <laughs> 닭발이 열리진 않았을 것 같아. 일단은 그렇게 <laughs> 맛있는 이제 과일 먹으면 살았어요. 자, 근데 무엇보다 이 아담과 하와는 가장 좋았던 게 뭐냐면은 가장 사랑하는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며 사랑을 고백하며 행복하게 살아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 하나님 이 삼각형으로서 가장 아름답게 모습으로 살아갔어요. 그래서 너무 행복했어요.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는 생명나무를 먹으면서 충전기가 꽂아진 100%의 상태처럼 부족함 없이 행복하게 살아갔어요. 그런데 어느 날 뱀이 하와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말했죠. 야 하와야, 너는 하나님이란 충전기가 없으면 너는 너 혼자 못 사냐? 너는 진짜 하나님 없으면 안 되는 존재 맞아? 이 선악과를 한번 먹어봐. 이 선악과를 먹으면 더 이상 하나님이란 충전기가 없어도 너 혼자서 100%로 잘 살아갈 수 있을 거야. 굳이 하나님이란 충전기를 날마다 의지하지 않아도 너의 힘으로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 거야. 너는 지금 이 선악과를 먹어보지도 않고 걱정하고 있는 거잖아.
하나님이 반드시 죽을 거라 말했는데 너 그거 해봤어? 안 해봤잖아. 그러니까 뭐 한번 일단 해봐. 안 해보고서 지금 말하는 거야 넌 지금. 그러니까 한번 용기를 내서 충전기를 뽑아봐. 이 선악과 눈 딱 감고 먹어봐. 한번 잡숴봐. 뱀이 유혹했어요. 그렇게 아담과 하와가 뱀이 유혹한 대로 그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이란 충전기를 빼버렸어요. 그러자 인간이 어떤 존재가 되었습니까? 뱀의 말대로 하나님이 없어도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까? 그게 아니죠. 하나님 없는 인간은 충전기 없는 전자기기와 똑같은 모습이에요. 마치 이런 거죠. 물고기가 물 밖에서 잠깐은 살 수 있어요. 잠깐은 팔떡이면 살 수 있어요. 꽃이 뿌리 뽑혀서 땅에 떨어졌을 때 곧바로 실들지 않고 잠깐은 살 수 있어요. 그런데 결론은 뭐예요? 잠깐은 100%인 것 같지만 결론은 0%예요. 정해진 거예요. 죽음이에요. 인간이 노력한다 해서 어떻게 한다 해서 0%가 100% 될 수는 없어요. 불가능이에요. 인간은 1%씩 배터리가 줄어들다 마침내 0%가 되면, 죽음이 오면 바로 지옥 구덩이에 박혀야 될 그런 존재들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비참한 존재들인 거죠. 그런데 인간이 이걸 인정합니까? 인정 안 합니까? 인정 안 해요. 어떻게든 인간은 0%를 100%로 만들려고 애를 써요. 다시 말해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난리를 쳐요. 여러분, 정관장을 100억 원어치 먹어도 죽음의 문제 해결할 수 있습니까? 비타민 B, C, D, 아연, 마그네슘, 오메가3 팝콘처럼 먹으면 가능합니까? 팝콘처럼 막 이렇게 막 먹어, 맨날 막 이렇게 막 한 변없이 이렇게 먹고 먹으면서 막 야 나는 100%가 될 수 있어. 됩니까? 안 돼요. 365일 바디 프로필 찍을 수 있는 몸을 유지한다 해서 가능합니까? 할아버지가 돼서도 막 근육질 몸매 자랑해도 0%가 100% 됩니까? 안 돼요. 여러분, 그런데 단순히 이 죽음이라는 건 육체가 죽는 그 개념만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그렇진 않아요. 육체가 죽는 그 죽음만을 이야기하진 않아요. 내 존재가 무가치하게 느껴질 때, 아무리 뭔가를 잘해도 나는 안 돼라는 생각이 떠나지 않을 때, 사람들 사이에서 투명 인간처럼 느껴질 때, 이런 여러 가지 상황 등에서 우리는 온갖 다양한 종류의 죽음을 경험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온몸을 명품으로 막 도배하려 하고, 좋은 성적 받아 좋은 대학 가려 하고, 아이돌이나 연예인처럼 되고 싶어서 인스타 몸매, 얼굴 성형 필터에 집착하고, SNS 속 가짜 행복으로 도배합니다. 그런데 이런다고 100%가 됩니까? 관계를 막 붙잡으려고 애를 써도 100%가 됩니까? 행복합니까? 안 됩니다. 인간은 어떤 짓을 해도 절대로 그 죽음을 넘어설 수가 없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 사이에서 투명인간처럼 느껴질 때 그때 죽음을 느끼니까 사람들은 투명인간 취급 안 받으려고 애를 쓰는 거잖아요.
내 존재가 무가치하게 느껴지는 게 죽음이니까 이 죽음에서 벗어나려고, 내 가치 있게 하려고, 100%가 되려고 방금 말한 것처럼 명품 도배하고 좋은 대학 가려 하고 좋은 몸매, 좋은 성형 얼굴 이렇게 하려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은 죽음의 늪에서 날마다 벗어나려고 한단 말이에요. 0%에서 100% 되려고 애를 쓴단 말이에요. 인간은 이 죽음이라는 이 한 가지 단어 앞에서 벽을 넘어서려고 몸부림을 친단 말이에요. 인간의 역사가 다 그래왔어요. 늘 0에서 100이 되려 했어요. 생각해보세요. 왜 전쟁이 일어납니까? 0에서 100 되려고요. 왜 진시황이 불로초를 찾았습니까? 0에서 100 되려고요. 다 인간의 역사가 0에서 100 되려는 이 투쟁의 역사예요. 나사로가 죽기 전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에게 급히 사람을 보내 한 가지 이런 요청을 했어요. 예수님, <clears throat> 사랑하는 오빠 나사로가 지금 너무 위독합니다. 얼른 와주세요. 우리 오빠 영민이가, 우리 오빠 <laughs> 이제 또 <laughs> 너무 위독합니다. 얼른 와주세요. 예수님의 손길 한 방이면 이 병 바로 나을 수 있잖아요. 만지는 거 좀 그러시면 오셔서 그 병을 좀 꾸짖기라도 해주세요. 예수님 말씀 한마디면 병 낫잖아요. 예수님, 우리가 보통 관계입니까? 우리 친하잖아요. 저희 삼남매 예수님 사랑하고 예수님도 우리 사랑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얼른 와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소식을 전해 듣고 어떻게 반응하셨을까요? 아, 내 사랑하는 나사로가 위독하다니, 얼른 앞장서라. 내가 바로 가겠다. 이러셨을까요? 아니면 그냥 가만히 서 계셨을까요? 놀랍게도 그냥 가만히 서 계셨어요. 우리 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1장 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예수께서는 나사로가 앓는다는 말을 들으시고도, 말씀에서 지금 뭐라 하죠? 알고도 들으시고도 이틀을 더 머무르셨다고요. 그러니까 안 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리아와 마르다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두 자매가 예수님 오시기를 얼마나 오매불망 기다렸을까요? 침상에 지금 누워가지고 나사로는 지금 죽어가고 있어요. 매 초마다 매 분마다 신음을 앓고 있어요. 이 마리아와 마르다가 날마다 옆에서 어떻게 외쳤을까요? 오빠, 조금만 참아봐. 조금만 견뎌봐. 이제 곧 예수님 오실 거야. 조금만 좀 견뎌봐. 우리가 제일 발빠른 사람도 보냈잖아. 제일 발빠른 사람 보내가지고 예수님 소식 전했잖아. 예수님 늦어도 내일이면 오실 거야. 그러니까 조금만 견뎌봐. 조금만 참아봐. 어? 호흡해봐. 조금만. 그런 자매들의 말대로 예수님 오셨습니까? 안 오셨어요. 하루를 기다렸어요. 그래, 하루는 안 오실 수 있지. 오시는 길이 있으니까. 늦을 수 있지.
자매들의 마음이 다음날 되니까 얼마나 조급했겠습니까? 오빠, 이제 진짜 예수님 오셔. 올 때까지 정신 차려야 돼. 제발 정신 좀 차려줘. 근데 예수님 와요? 근데 예수님 안 와요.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 사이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사랑하는 오빠 나사로가 죽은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자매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저는 자매들의 마음이 이랬을 것 같아요. 예수님, 이게 뭡니까? 우리가 남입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 오실 때마다 우리 집까지 자주 오셔서 주무시고 맨날 이렇게 지내다 가셨잖아요. 오실 때마다 우리 세남매랑 같이 이것저것 이야기했잖아요. 우리 정말 친밀하고 가까운 사이였잖아요. 주님이 오시기만 했으면 우리 오빠 살 수 있었는데 왜 안 오신 겁니까? 왜요? 대체 왜요? 이렇게 예수님에 대한 원망의 마음들이 불쑥불쑥 올라왔겠죠. 지금 마리아와 마르다는 아마 죽음의 문제 앞에서 너무 슬프고 고통스러웠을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런데 왜 나사로가 죽기 직전까지 모습을 드러내지 않으셨던 걸까요? 오는 길에 도적대를 만나기라도 했던 걸까요? 아니면 힘들게 짐을 옮기는 할머니를 발견해서, 리어카를 옮기는 할머니를 발견해서 그 할머니를 돕다가 늦으신 걸까요? 같이 또 4절 말씀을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말씀하셨다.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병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영광을 받게 될 것이다. 예수님은 지금 왜 안 가셨다고요? 이 죽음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기 위해서요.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이 일을 통해서 지금 무엇을 하기로 원하셨던 걸까요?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영광, 이게 뭘까요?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사는 그 지역에 가셨어요, 나중에는. 근데 나사로 사는 그 지역에 도착을 하니까 그때가 성경은 지금 뭐라고 이야기하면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 지났대요. 오매불망 예수님 오시기만을 기다리던 마리아와 마르다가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이 전해 들었어요. 야, 예수님 보니까 지금 우리 마을 앞에 서 있더라. 빨리 가봐라. 마리아는 집에 있고 마르다가 먼저 버선발로 뛰어나가 예수님을 맞았어요. 예수님을 보자마자 나사로의 동생 마르다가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 진작에 오셨으면 우리 오빠가 안 죽었잖아요. 안 죽었죠. 왜 이제 오셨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예수님의 능력을 의심하는 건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늘 가까우시고 지금도 뭐든지 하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걸 저는 압니다.
마르다는 자신이 원하지 않은 상황이 왔지만 그럼에도 예수님에 대한 마음이 변하지 않다라는 걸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마르다의 믿음이 지금 있습니까? 없습니까? 마르다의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여요. 예수님께서 마르다의 믿음을 칭찬하실 법도 해요. 그런데 예수님은 마르다의 말을 못 들은 것 마냥 전혀 다른 이야기를 갑자기 꺼내세요. 어떤 이야기를 꺼내면 갑자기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마르다를 향해서 네 오빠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좀 이상한 말을 해요. 마르다가 네 오빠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라는 그 예수님 말씀을 듣고 자신의 믿음을 다시금 또 고백해요. 맞습니다, 예수님. 지금은 아니지만 마지막 날 부활 때는 우리 오빠가 다시 살아날 겁니다. 0%에서 100%로 되어질 겁니다. 근데 이번에도 예수님 마르다의 말을 못 들으신 것처럼 그 믿음의 고백에 관심이 없는 것처럼 갑자기 또 다른 말을 하세요. 같이 25절에서 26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아멘. 마르다는 이 사실을 네가 믿냐는 질문에 어떻게 말하냐면 당당하게 또 믿음을 고백했어요. 당연히 믿죠. 당연히 주님이 세상에 오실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저는 확신합니다. 사람들 앞에 저는 그 사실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은 부활을 믿는다고 말한 마리아에게 끊임없이 부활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걸까요? 왜 예수님은 마르다의 믿음의 고백에는 관심이 없고 계속해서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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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이것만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걸까요? 마르다와의 이야기가 끝나고 이번에는 집에 있던 마리아가 예수님께 나아왔어요. 마리아는 눈물을 흘리며 마르다와 같이 예수님이 조금만 빨리 오셨으면 우리 오빠 살할 수 있었는데 왜 이제 오셨습니까? 눈물을 흘리면서 마르다보다 더 소리 지르고 부르짖으면서 통곡했습니다. 마리아와 같이 나사로를 조문하기 왔던 그 사람들이 마리아의 눈물에 다 같이 눈물바다가 됐어요. 아이고, 아이고, 예수께서 조금만 일찍 오셨더라면 나사로가 살았을 텐데 이제는 의미가 없네. 죽은 지 나흘이나 지났네. 마리아와 마르다 부활을 믿었어요. 그런데 부활을 믿었지만 이들은 죽음의 문제 앞에서 눈물을 흘리고 좌절하며 무너졌습니다. 0%일 수밖에 없는 그 인간의 존재 앞에서 처절하게 울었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무슨 주일입니까? 오늘이 무슨 주일? 오늘이 부활주일이에요. 부활주일. 여러분에게 부활이란 어떤 의미입니까? 여러분에게 부활이란 무엇이며 그 부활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어떤 영향을 줍니까? 제가 이번 한 주간 부활절 말씀을 제가 준비하면서 되게 이걸 많이 고민해봤어요. 나에게 부활은 뭘까? 그러니까 제가 말씀을 좀 준비할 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어떤 마음이냐면은 저부터도 이 부활을 좀 뭔가 제가 알고 좀 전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음에 좀 벅참이 있어서 막 이렇게 벅찬 걸 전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부활이라는 걸 한 주간 고민해 보니까 생각보다 이게 좀 어려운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뭔가 제 삶이랑 좀 너무 동떨어져 있는 거예요. 왜냐면은 저한테 있어서 개인적으로 부활이 어떻게 인식이 되냐면 이렇게 인식이 된 거예요. 단순히 육체가 죽음에 이르면 다시금 부활해서 천국 간다라는 이런 단순한 개념이 저에게 있어서 부활의 개념이었어요. 여러분에게 부활의 개념은 어떤 개념이세요? 저는 일단 그냥 육신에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 이게 부활의 개념이에요. 근데 이렇게만 부활을 생각하니까 제 삶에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날마다 너가 죽는 존재임을 기억하면 남을 살아가라? 정작 제 삶에 오면 제가 그거 생각 안 하거든요. 저는 생각하는 게 너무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부활절? 내가 설교자가 아니면 그렇게 할까? 안 할 것 같은 거예요. 그럼 도대체 이 부활절에 이 뭘 누리면 되는 걸까? 이게 뭘까? 자, 그래가지고 그 신대원에서 이제 있으니까 주변 전도사님들 다 말씀 준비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다 물어봤어요. 뭘 전하냐? 부활절 말씀 뭐 준비해? 하니까 다 말하는 게, 아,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와 사망의 권세를 다 끊으시고 이기셔가지고 우리가 부활했다. 그래서 우리가 부활의 감격을 남아 누린다. 이런데 너는 누리니 혹시? 이렇게 물어보니까 다 답을 못하죠. 전부 다 동일합니다. 부활을 알긴 아는데 삶과는 매칭이 안 돼요, 이게. 여러분, 마리아와 마르다, 그 주변 사람들이 이와 같았어요. 부활을 압니까 모릅니까? 이들이 지금 부활을 알아요. 그런데 삶이랑 연결이 돼요, 안 돼요? 연결이 안 돼요. 여러분, 예수가 믿어진다라는 게 뭐예요? 예수를 믿는다라는 게 뭐예요? 예수가 믿어진다라는 건 단순히 내가 예수를 믿었다라고 고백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가 믿어진다라는 것은 영적으로 뭘 의미하냐면 새롭게 태어난다라는 걸 의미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거를 거듭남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 구절을 먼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1절부터 3절 말씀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도 전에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때 여러분은 공중에
가운데에서 우리는 생수를 따라 하고
불순종의 자식들 가운데서 작용하는 영을 따라 살았습니다. 우리도 모두 전에는 그들 가운데서 육신의 정욕대로 살고 육신과 마음이 원하는 대로 행했으며 나머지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날 때부터 진노의 자식이었습니다. 지금 성경이 지금 뭐라고 고백하죠? 우리의 존재를 전에는 너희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단순히 부활하면 내가 살았다가 죽었어, 그리고 다시 살아나, 이 개념 우리가 인식을 하고 있지만 실제 성경이 이야기하는 우리의 존재는 뭐냐면 이미 우리는 죽은 자인 거예요. 이미 죽은 거예요. 그냥 사는 존재가 아니야. 이미 그냥 죽은 존재가 전제예요. 그냥 이미 너희는 죽었어. 근데 다시 살아났어, 이거예요. 다시 풀어서 말씀드릴게요. 전에는 나라는 존재가 죄와 사망의 그늘 아래에서 충전기가 상실된 배터리가 0%인 존재랑 똑같았어요. 그래가지고 그 날마다 어떻게 살아가려 했냐면 날마다 0%인데도 불구하고 날마다 100%가 되려고 몸부림을 쳤단 말이에요. 아까 말한 것처럼 좋은 성적을 가지려고 했고, 내가 죽음을 이겨보려고 아름다운 외모를 가지려고 했고, 내가 사람들에게 인기가 없으면 내가 죽는 거니까 인기를 가지려고 난리를 쳤고, 명예와 돈을 가지려고 난리를 쳤고, 100%가 되려고 몸부림을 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날마다 돈이라는 충전기를 붙잡으려 했고, 명예라는 충전기, 돈이라는 충전기, 성적이라는 충전기, 이 온갖 충전기를 다 꽂으려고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충전기가 작용이 돼요? 안 되잖아요. 0%가 100%로 안 가잖아요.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무리 노력하고 발버둥 쳐도 0% 인생으로 끝낼 수밖에 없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독생자 예수를 보내셨고, 그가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십자가에서 짊어짐을 해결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예수가 믿어지는 자는 그 예수로 인해 뭐가 됐어요? 0%인 존재 아니면 100%인 존재예요. 100%인 존재가 된 거예요. 더 이상 예수로 인하여서 0%가 아니라 어떤 존재라고요? 100%가 된 거예요. 내가 뭔가를 채우려고 발버둥을 칩니까 안 칩니까? 이미 100%인데 뭘 채워요? 예수를 채우면 되지 뭘 채워요? 그러니까 예수 믿기 이전의 삶과 그 후가 다를까요? 안 다를까요? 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전엔 내가 0%니까 100%가 되려고 돈이란 충전기도 꽂아보고, 그 다음에 학업이란 성적인 충전기도 꽂아보고, 외모, 인기, 충전기 다 꽂아봤어요. 그냥 전부 다 그냥 꽂아봤어요. 근데 안 됐잖아요. 근데도 그걸 모르니까 인간은 거기다가 모든 충전기에 그냥 모든 마음을 다 꽂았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을 믿고 나서, 예수님 믿어지고 나서 내 존재가 예수로 인해 100%가 되니까 충전기가 더 이상 필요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 이전에 충전기가 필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더 이상 마음 쓰지 않는 거예요.
다시 말해, 전에는 죽음 앞에서 눈물을 흘렸어요. 내가 돈이 없네. 내가 외모가 이 모양이네. 내가 키가 이 모양이네. 으아! 으아! 눈물을 흘렸어요. 그런데 이제는 죽음 앞에 눈물을 흘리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그 죽음을 이기셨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그 모습으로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죽었던 나사로를 어떻게 하신 거예요? 다시 살리신 거예요. 그걸 보여주신 거예요. 마리아와 마르다, 그 주변 사람들이 울자 예수님께서 마음이 비통하여 괴로워하시며 눈물을 흘리신 거는 그들의 아픔과 슬픔을 공감하는 것도 있겠죠. 그런데 그거를 훨씬 넘어서서 범죄한 인간이 죽음의 문제를 넘어서지 못하는 빈천한 존재이기 때문에, 아무리 애쓰고 수고해도 0%가 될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인간의 존재를 불쌍히 여기셔서 눈물을 흘리셨던 거예요. 마음 아파하셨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이 부활주일인데 오늘날 저를 비롯한 많은 신앙인들이 마르다와 얼마나 비슷합니까? 얼마나 비슷합니까? 부활을 지식적으로 머리로는 알아요. 주님, 제가 부활을 압니다. 다시 살 걸 믿습니다. 마지막 때에 나사로가 부활할 걸 믿습니다. 말해요. 신앙인들 똑같이 말해요. 부활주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그 예수님이 해결해 주시고 우리가 이제는 그 죄의 문제에서 해결받아 이제는 부활의 은혜를 누린다. 알아요. 그런데 삶이랑 연결이 안 돼요. 매칭이 안 돼요. 따로 놀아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어디에 눈물을 흘리냐면 죽음의 눈물을 흘려요. 우리는 이미 예수님이랑 충전기를 꽂아가지고 이미 우리는 100%가 되었는데 날마다 나는 그 100% 충전된 걸 보지 못하고 날마다 세상을 바라보면서 난 여전히 0%야. 난 여전히 0%야. 난 오늘도 이게 없어서 너무 힘들어. 난 오늘도 돈이 없어서 힘들어. 난 오늘도 외모가 안 돼서 힘들어. 난 오늘도 성적이 안 돼서 힘들어. 나는 오늘도 세상적인 가치가 없어. 난 너무 힘들어. 날마다 이 죽음의 눈물을 흘려요. 여러분, 부활의 은혜가 무엇이냐면 성도는 이 죽음의 문제가 해결된 거예요. 0%가 100%로 그냥 값없이 이루어진 거예요. 나는 내가 원해서 된 것도 아니고 내가 어떤 공로가 있어서 그런 착한 일도 된 것 그것도 아니고 그냥 예수님의 은혜로 100%가 된 거예요. 이미 거듭난 자들, 새롭게 태어난 자들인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의 은혜를 아시고 누리면 좋겠습니다. 진정으로 이 은혜를 아시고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를 믿은 순간부터 이 세상에서 부활의 삶을 살아내는 것이 부활절의 진정한 의미인 거예요. 날마다 삶에서 부활의 의미를 날마다 알지 못하고 날마다 세상에 가서 똑같이 0%처럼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그 은혜를 깨닫고 그 예수 안에 머물면서 그 나머지 것들이 없어도 상관없는 예수 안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것이 날마다의 부활을 누리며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절은 그래서 오늘 한순간만 부활절의 의미를 되새기며 나아가는 게 아니라 매 순간이 부활절을 누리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게 성도의 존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에베소 2장 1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날마다 세상 바라보게 되어 있어요. 날마다 세상을 바라보면서 다시금 충정이 꽂으려고 몸부림을 쳐요. 예수님 바라보세요. 예수님 바라보시고 예수님 안에 있으면 더 예수님을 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더욱더 갈망하시고 예수님 더욱더 찾으시고 예수님의 은혜를 더욱더 간구하시기를 원합니다. 바랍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고선 우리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고선 어떠한 것도 나아갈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구할 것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한 분을 더욱더 구하며 날마다 부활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